예비며느리 시험하려고 자신의 병원에 위장 입원한 병원 이사장의 최후. 병원 이사장이 환자로 위장해 아들의 예비 신부를 시험했다고요? 그 이유 알고 나면 숨이 턱 막힐 겁니다. 대형병원 이사장 박성훈. 그의 아들 박준호는 병원에 촉망받는 외과 의사. 그리고 준호의 연인 간호사 김다연. 둘은 곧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하지만 이사장은 달랐다. 우리 집안 며느리가 될 사람이면 사람 됨됨이를 직접 확인해야지. 어느 날 응급실로 한 노인이 실려 들어왔다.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보호자도 없는 독거노인 환자. 간호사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돌아섰다. 하지만 다연만은 끝까지 곁을 지켰다. 식사까지 챙기고 다리를 주물러주며 괜찮으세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자신의 휴식 시간까지 포기했다. 그러나 그녀는 몰랐다. 그 환자가 이사장이 위장한 모습이라는 걸. 이사장은 일부러 심술을 부렸다. 물 좀 줘. 밖에 나 좀 데려다 줘. 아픈 척하는 거냐고. 다연은 지쳤지만 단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다. 그저 이렇게 말했다. 어르신 불편하실까봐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 순간 이사장은 처음으로 깨달았다. 이 아이 연기가 아니라 진심이었다. 며칠 뒤 이사장은 다연을 조용히 사무실로 불렀다. 환자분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다연은 긴장했다. 그런데 다음 말은 예상 밖이었다. 그 환자 접니다. 다연은 충격으로 굳어버렸다. 이사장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네. 그대가 우리 준호에게 과분할 만큼 좋은 사람이란 걸 이제 알겠네. 그리고 결혼식 날, 이사장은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며 말했다. 제 며느리는 누구보다 따뜻한 간호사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사람을 시험하려 했던 이사장은 오히려 가장 큰 사람됨을 배운 셈이었다.